이번 시간에는 삼성 노트북 나인 제품하고 lg그램 이 제품들을 리뷰를 해보고자 합니다. 지금 화면 크기를 보시면은, 아, 전체 크기를 보시면은 그램이 좀 더 큰 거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얘가 십사 인치고요. 얘는 십삼 인치입니다. 모델명을 말씀드리자면 얘는 엔티 구백 엑스 삼 엔 케이 칠일육이고요. 얘는 십사 제트 구육공 엘알 십 케이 모델입니다. 얘는 씨피유가 육 세대 스카이레이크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칠 세대 카비레이크 씨피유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 세븐이고요. 얘는, 얘는 펜티엄입니다. 펜티엄 같은 경우 사양이 다소 낮은데 뭐 인터넷이나 문서 작업하기에는 충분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램 같은 경우는 얘는 사 기가, 그리고 얘는 십육 기가입니다. 엄청나게 차이가 나죠. 그리고 얘 같은 경우 하드가 에스에스디 백이십팔, 얘는 이오육인데요. 무게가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칠백구십구 그램이에요. 팔백 그램이 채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한 손으로 들어도 굉장히 가벼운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구백팔십 그램이고요. 엘지는 구십팔, 그 그램을, 구백팔십 그램을 참 좋아해요. 삼성, 아, 엘지 처음에 십삼 인치 그램이 나왔을 때 구백팔십 그램이었어요. 근데 십사 인치가 그 다음에 나왔는데 십사 인치, 십오 인치, 십사 인치 같은 경우는 또 구백팔십 그램으로 나왔고요. 십오 인치가 처음에 일 점 일 킬로그램대로 나왔는데 현재는 구백팔십 그램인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자, 한번 두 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잠깐 이, 이거 다 찍어주시면 되고요. 자, 살펴보시면은 둘 다 화이트 색상이고요. 베젤이 진짜 얇은데 언뜻 그냥 보기에도 여기 잠깐 클로즈업 해주시겠어요? 자, 보시면은 얘가 베젤이 더 얇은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두께를 말씀드리자면은 이 삼성 노트북 나인 같은 경우는 십삼 점 구 밀리미터고요. lg그램 같은 경우는 지금 두께가 지금 십삼 점 사 밀리미터입니다. 영 점 오 밀리미터 더 가-, 얇은데 뭐 실제 이렇게 봤을 때는 굉장히 지금 차이가 나고 있는 육안으로 보이는데요. 지금 파우치를 둘 다 치워보겠습니다. 이 정품 파우치가 밑에 있어가지고, 네, 보시면은 이게 약간 더 두꺼운 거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십삼 인치인데도 좀 더 두껍네요. 얘는 십사 인치인데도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자, 한번 켜보겠습니다. 베젤이 굉장히 슬림하고 얇은데요. 뭐 액정 테두리도 이것도 베젤이라 그러죠. 이 베젤도 진짜 얇은 거를 볼 수 있습니다. 해상도는 둘 다 천구백이십 곱하기 천팔십이고요. 지금 보시면은, 네, 사용을 켜놨는데, 예, 아까 말씀드린 아이 세븐 칠 세대 램이 십육 기가고요. 그 다음에 장치관리자에서 지금 그, 네, 하드를 볼 수 있는데, 예, 이오육 기가 나오죠. 그리고 얘는 에스에스디가 백이십팔 기가고요. 씨피유 같은 경우는 펜티엄 사사공오유, 램은 사 기가입니다. 배터리는 둘 다 굉장히 오래 가는데, 원래 여기다 두면 이제 배터리 시간이 나오는데 바로 부팅했을 때는 나오지는 않고 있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아까 부팅을 해놨기 때문에 뭐 아마 나올 텐데 여기 나오네요. 네 시간 오 분 찍히는데 이게 왔다 갔다 해요. 오락가락 하고요. 용도에 따라서 다르게 배터리가 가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function key 여기 한번 보여주시고, 이 function key를 보시면은 다양한 기능이 있어요. 다양한 기능이 이렇게 있고요. 여기 원래 홈버 그 Num Lock 이제 숫자 키패 키보드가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쪽에는 지금 숫자 키보드가 없습니다. 없고요. 십오 인치는 그램은 숫자 키보드가 있어요. 근데 얘는 십삼 인치인데 십오 인치 always 삼성 노트북 나인도 이 숫자 키보드가 과연 있을까요? 아니요, 없습니다. 없고요. 그램 같은 경우 십오 인치만 존재합니다. 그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도 약간씩 크기 차이가 있죠. 십삼 인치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더 작습니다. 근데 맥북 프로 레티나를 제가 리뷰를 그 했었는데 레티나는 trackpad가 굉장히 넓어요. 근데 얘는 굉장히 좀 좁습니다. 좁은 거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전 좁은 게 굉장히 좀 아쉽더라고요. 좁은 게 좀 아쉬웠고요. 삼성 노트북 나인 같은 경우는 그 지문인식 버튼이 있어요. 지금 lg그램 최신 제품에도 지문인식 버튼이 있는데 이게 지문을 손으로 하면은 지문인식을 하고요. 이쪽에 여기는 지금 없습니다. 요즘 최신 lg그램에는 지금 삼성 노트북 나인을 그, 그 생각을 했는지 경쟁 모델이다 보니까 똑같이 lg그램도 겨-, 이 지문인식 버튼을 만들어 놨어요. 이때는, 이때 시대에는 없었습니다. 얘가 연식이 이천십오 년도인가 십육 년도인데 아마 십육 년도, 십육 년도네요. 십육 년도일 텐데 <clears throat> 여기 보시면은 예, 십육 년도 오월 달이에요. 지금 십육 년도 오월이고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십칠 년도 산일 텐데 예, 십칠 년 삼월 달 보이실 겁니다. 연식이 두 개가 약 일 년 정도 차이가 납니다. 일 년 정도 차이가 나고요. 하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노트북들은 모두 이렇게 네 군데 모서리에 이렇게 고무가 있어요. 지금 이건 안 뜯겨 있는데 네, 고무가 있고요. 이 고무가 받침이 되기 때문에 하판에서 하판이 미끄러지지 않게, 노트북 자체가 미끄러지지 않게 잡아주고요. 하판의 기스가 잘 안 나겠죠. 네, 그런 기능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나사 같은 경우는 지금 이거는 이렇게, 네, 이렇게 있는데 여기는 지금 나사가 안 보이죠? 네, 나사가 안 보입니다. 나사가 안 보이실 거고요. 네, 안 보이시죠? 일체로 되어 있는 건 아니고 분리는 가능합니다. 하지만 일반인들이 나사를 바로 분리할 수는 없게 시스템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 노트북 나인 저희가 중고로 이건 매입한 제품들인데 이런 하자가 있었어요. 여기가 좀 깨져 있죠. 중고 거래하실 때 예, 이런 부분을 잘 고려를 해 주셔야 돼요. 이런 하자가 있으시면은 꼭 가격을 절충을 하시던가 아니시면은 구매를 안 하시는 걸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언제든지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 편하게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뭔가 좀 새로운 걸로 그 유튜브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비엔엔 변재욱 대표였고요. 감사합니다.